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요즘 설 명절 대목이라서 많이 바쁘시죠? 오늘은 도라지 조청을 만들어 보려고 몇 가지 재료 준비했습니다. 제가 어렸을 적 설만 되면 어머니가 해년마다 조청을 만들었거든요. 가래떡과 쑥떡에 조청 찍어 먹으면 눈물나게 맛있어 보였거든요. 그 추억을 생각하면서 도라지 조청 만드는 과정 나긋나긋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약도라지입니다. 이것이요. 사백 그램 준비했습니다. 일반 도라지는요, 이렇게 굵지가 않고 까늘거든요. 그래서 길다랗잖아요. 그런 도라지는 나물용이거든요. 이 약도라지는 보면은 더덕같이 생겼어요. 제가 촬영 전에 솔로 싹 문질러 갖고 깨끗이 씻은 겁니다. 하다 보니까 흙이 너무 많이 묻어 갖고 솔로 많이 문질렀더만 이제 껍질이 많이 벗겨져 그런데 껍질을 되도록 안 벗겨야 되거든요. 그리고 한 가지 얘기 안 한 거 있는데요. 도라지 사와서 미지근한 물에 한 시간 정도 불려야 됩니다. 그래야지 손질하기가 좋습니다. 그러면 도라지 썰어 보겠습니다. 예, 보시면 꼭 더덕같이 생겼어요. 얇게 썰어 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빨리 삶아지거든요. 이 도라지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. 그뿐만이 아닙니다. 조청 만들어 갖고 한번 드시면은요, 기침 가래에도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. 우리 어머님들 올 설에는 꼭 조청 만들어 드십시오. 이렇게 다 썰었으면요, 솥에다가 그대로 담아줍니다. 이 도라지를 한번 삶아 줘야 됩니다. 삶아 갖고 이제 삭히는 방법이 또 있거든요. 생강 째까는 거 두 톨 사용합니다. 여기에 물 여섯 컵 부어줍니다. 일 점 이 리터입니다. 가스불 켜고요. 이렇게 이제 끓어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한번 휘리리 한번 저어주세요. 아따, 약도라지라서 향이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이제 불을 중약불로 줄여주시고요. 뚜껑 닫고 삼십 분 동안 푹 삶아주면 됩니다. 그동안 이제 엿기름을 칠해야 됩니다. 여기 제가 촬영 전에 한 삼십 분 전에 이제 엿기름 팔백 그램에다가 물 이 리터를 이제 부어 갖고 불리 놓은 겁니다. 처음에 막 이렇게 치대 갖고 해 놓은 겁니다. 이제 다시 한번 더 치대 줘야 됩니다. 완전히 진하게 나와보잖아요. 오늘 도라지 조청은 설탕 일도 들어가지 않거든요. 자, 이 분 정도 치대 줬습니다. 이거는 이제 들어서 한번 꾹 짜줘야 됩니다. 옆에다가 두고, 이 밥솥은요 십칠 인용입니다. 리터로 따지면은 칠 리터 정도 들어가거든, 물이요. 여기다가 그대로 부어줍니다. 그대로 다시 넣고요. 물 이 리터를 더 부어줍니다. 이따가 마지막에 물 총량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래갖고 이제 다시 또 치대 줍니다. 그래야지 안에 진한 국물이 싹 우려 나오죠. 자, 보시면은 이제 아까보다 약간 덜 진하잖아요. 계속 이렇게 치대면서 또 꾹 짜주세요. 그대로 또 부어주고요. 아까우니까 이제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일 리터 조금 안 되게 이제 붓고, 조금 나오기는 나오네요, 이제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꾹 짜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부은 다음에요. 여기에 이제 찹쌀 팔백 그램을 넣어줍니다. 찹쌀 그대로 넣습니다. 그래갖고 이제 쪼물딱 쪼물딱 해줘야 됩니다. 이걸 쪼물딱 쪼물딱 안 하면은 삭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찰밥도 고솔고솔하게 지어야 됩니다. 아따, 오늘 엿기름도 진하잖아요. 오늘 도라지 조청 따라 하신 분들은 백 퍼센트 성공해 봅니다. 도라지하고 생강 삶은 지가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. 가스불 끄고요. 뚜껑 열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잘 삶아졌다. 이제 여기서 바로 누름도구를 사용해서 꾹꾹 으깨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따가 삭힐 때 시간이 단축되거든요. 자, 으깬 지가 한 삼 분 됐습니다. 그래도 어느 정도 잘게 으깨졌습니다. 그대로 밥솥에다가 부어줍니다. 한번 휘리리 저어주고요. 오늘 사용한 물량은요 오 점 팔 리터 사용했습니다. 참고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휘리리 한번 저은 다음에요, 뚜껑 닫아줍니다. 이렇게 보온 상태로 해서 일곱 시간 삭히면 됩니다. 도라지는 좀 오래 삭혀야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취사로 해보면 큰일 납니다. 절대 하면 안 됩니다.
자, 일곱 시간 기다리겠습니다. 일곱 시간이 지났습니다. 무거워서 미리 빼놨습니다. 잘 삭혀져 버렸습니다. 밥알이 이렇게 스펀지처럼 돼야 되거든요. 미끌거리면은 그거는 잘 안 된 겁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저은 다음에요. 곰솥 큰 거 하나 준비했거든요. 나무젓가락 긴 거에다가 채망을 하나 올려 갖고 이제 부어주면 됩니다. 단단히 잡고 이제 천천히 부으면 됩니다. 국자로 이제 꾹꾹 눌러줍니다. 도라지에 남은 맛있는 물까지 이제 쭉 빼줘야 됩니다. 이런 원형 채망이 없으신 분들은 삼백주머니에다가 부어갖고 꾹 잡으면 됩니다. 꾹꾹 눌려갖고 국물 다 짰습니다. 아이고, 팔목이 좀 아프네. 이렇게 이제 가스에 올려서 불 켜줍니다. 뚜껑 닫고 처음에는 이제 센 불로 끓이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끓어 올라오잖아요. 옆에 이제 거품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은 살짝 걷어내 주세요. 이걸 안 걷으면은 조청이 깔끔하게 안 나오거든요. 중간중간에 거품은 한 번씩 걷어내 주세요. 그리고 뚜껑 닫고 총 시간 한 1시간 반 넘게 걸리거든요. 중간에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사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. 야, 따 많이 졸아들었죠. 중간중간에 거품은 제가 한 세 번 걷어냈거든요. 그러니까 얼마나 깔끔하게 좋습니까? 다시 뚜껑 닫고 한 오십 분 정도 더 끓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 시간 십 분 지났습니다. 뚜껑 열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걸립니다. 그 앞쪽에 거품 떠오르는 거 살짝 걷어내주고요. 보면은 이제 이 정도면요, 거의 완성 직전이거든요. 이십 분만 기다리겠습니다. 드디어 기나긴 여정이 끝났습니다. 딱 한 시간 삼십오 분 걸렸거든요. 이야, 진짜 제가 보고도 지금 너무 잘 돼갖고 감동하고 있습니다. 이제 다 됐으니까 가스불 끄고요. 진짜 사먹는 조청보다도 직접 집에서 이렇게 끓여갖고 이렇게 만든 조청이 훨씬 백 배 좋은 겁니다. 잘 됐으니까 충분히 식힌 다음에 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 오십 분 정도 식혔습니다. 완전 식힌 다음에 부어야 되거든요. 유리병 열탕 소독 했거든요. 깔때기 이제 하나 받치고요. 그대로 부어주면 됩니다.
조청은요, 정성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. 이번 설 명절에는 꼭 만들어 보십시오. 아까우니까 싹싹 긁어갖고 담으면 됩니다. 한 통 반 딱 나왔거든요. 이렇게 담았으니까 가래떡 찍어 먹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까 아침에 떡 구워갖고 이제 약간 식혀놨는데 그래도 뜨거운 것 같아요. 어휴, 뜨거워라. 이야, 얼마나 맛있겠습니까? 한번 조청에 찍어서 조금만 먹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맛있다. 아이고, 옛날에 엄마가 해준 그 조청 맛이 나봅니다. 드디어 도라지 조청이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한눈 팔지 않고 부지런히 만들어 봤는데 우리 어머님들께 조금이나마 진심이 전해져서 도라지 조청 맛나게 만들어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설 명절 즐겁게 보내시고 건강하십시오. 요리는 즐겁게, 맛은 최고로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